어서오세요. 입꼬리 살짝 올릴 수 있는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키핑장이고요. 키핑장에 있는 우리 다육식물들, 네, 오늘 단품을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불꽃 한엽입니다. 한엽인데 되게 예쁘죠? 아직 물이 안 들어서 조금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예쁘죠. 그리고 슈퍼스타죠. 슈퍼스타. 지금 보시면 한엽의 젤리예요. 한엽의 젤리고요. 오늘 이제 제가 보여드릴 우리 식물들은 어떤 건지 한번 좀 봐주세요. 봐주시고 문자로 주문 받겠습니다. 아직까지 우리 다육식물들이 물이 예쁘게 들지는 않았지만, 그러면 우리 다육식물들 제가 오늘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로얄 프린스 금입니다. 로얄 프린스 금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는 되게 좋습니다. 사이즈도 되게 괜찮고요. 보시면 로얄 프린스 금입니다. 로얄 프린스 금이고요. 보시면은 자구가 하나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금 잘 보이시죠? 단품을 해서 판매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애게 무스통 금입니다. 애게 무스통 금 이렇게 보이시죠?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한 7에서 8cm 요 정도 되고요. 애게 무스통 금 보이시죠? 아이린 자연군생이고요. 아이린 자연군생은 금액은 3만원이고요. 완전 대품 사이즈고 사이즈 정말 큽니다. 아이린 로사 핑크고요. 로사 핑크 금액은 18,000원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자연군생인데 얼굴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로사 핑크고요. 흑장미랑 교배를 했는 거고요. 보시면 뒤에도 얼굴이 있죠. 로사 핑크. 지금 보시는 것은 간도리스예요. 간도리스. 간도리스가 사이즈는 되게 좋아요. 이게 포장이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최대한 포장은 우리 다 이게 다육식물이 다치지 않게끔 할 거고요. 간도리스 금액은 보이시죠? 사이즈 완전히 큰 대품이고요. 전체적으로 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간도리스. 식물만 뽑아서 갑니다. 사이즈는 엄청 큽니다. 색깔이 지금 이제 물들기 시작했고요. 간도리스.
그리고 한몸 군생인 로즈 헛법사입니다. 한몸 군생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커다란 긴 화분에다가 심어놨고요. 로즈 헛법사입니다. 앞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로즈 헛법사 식물만 뽑아서 갑니다. 4만원이고요. 그리고 홍매화입니다. 홍매화도 자연군생이죠. 보시면은 홍매화 뒤쪽까지 옆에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한번 보시고 지금 이제 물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버려와야 되는데 사이즈가 엄청 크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지금 홍매화 같은 경우에는 직접 보시면은 제가 차비는 빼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춥스츠라는 제가 가져온 금액이 얘를 제가 그때 15,000원에 가져왔거든요. 춥스츠라 15,000원에 그대로 해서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원종 배션금이죠. 원종 배션금은 화면상으로 크게 잡히는데요. 사이즈는 한 5cm 정도? 5cm 정도고, 지금 보시면 지금 보시는 금 보이시죠? 여기도 보이시고, 원종 배션금 5만원인데 4만원에서 할인해서 배션금만 가고요. 손톱 한번 보시고, 그리고 옆에 이제 샴페인입니다. 샴페인은 8,000원에 나가고요. 샴페인 콜로라타인데요. 완전히 큰 사이즈고요. 지금 보시면 모주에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좀 따글따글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는 콜로라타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3만원이고요. 완전히 큰 대품 사이즈고요. 그리고 흑장미입니다. 흑장미는 금액은 2만원인데 보시면 이게 금도 있죠. 금도 있고 사이즈는 큽니다. 보시면 우리가 시중에서 보는 금액, 착한 금액에 있는 것보다는 이게 보시면 입장수가 되게 많아요. 입장수가 많은 요 흑장미는 금액은 2만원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칸테입니다. 칸테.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식물만 뽑아서 갑니다. 요 칸테는 금액은 25,000원입니다. 칸테 금액은 25,000원이고요. 보이시죠? 목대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목대도 한번 보시고요. 목대가 튼튼합니다. 제 손가락 굵기보다 훨씬 더 굵고요. 요 칸테 25,000원. 그리고 하이엔 앤 아이스입니다. 요건 제가 들 수 있는데요. 이 아이도 하이엔 아이스도 금액은 25,000원이고요. 식물만 뽑아서 갑니다.
되게 예쁘죠? 진짜 예쁘죠? 요 칸테랑 이렇게 해서 한번 봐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보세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얘는 지금 보시면은 한스 에보니라고 알고 제가 구매했어요. 요 한스 에보니는 약간 검인자는 있습니다. 요 한스 에보니도 식물만 뽑아서 모든 거는 제가 판매하고 있는 거는 다 지금 식물만 뽑아서 가고요. 한스 에보니는 10,000원이고요. 그리고 프랭크 뭉크 지금 요 화분이 12cm니까 그렇죠? 보시면은 요 프랭크 뭉크는 지금 나가는 게 금액은 22,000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블루스카이예요. 블루스카이는 지금 보시는 게 4개의 목대 댄싱이 있는데 금액은 10,000원이고요. 프릴수연이에요. 프릴수연인데 보시면은 이게 얼굴 자체가 프릴수연이 얼굴 목대가 지금 한 3개 정도가 돼요. 그렇죠? 프릴수연 사이즈 크죠? 이렇게 위에다 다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앞전에 제가 꼬집기를 해놔가지고 제가 키울 목적이었거든요. 프릴수연 금이고요. 이 아이는 큰 사이즈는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15,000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외도로 있는 우리 이게 프릴수연 금입니다. 외도는 금액은 12,000원이고요. 왜 또 저렴하냐면 제가 이렇게 보시면 화상을 입었습니다. 화상을 입었기 때문에 가져온 금액이 있어 거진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새순이 다 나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사이즈는 다 크고 제가 전체 샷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러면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는 아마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봤을 때 크기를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제가 또 하나하나 해가지고 또 지금 이제 우리 또 다육식물들 한 번씩 또 보여드려 볼게요. 다음에는 또 단품 세트를 해가지고 또 제가 구성을 한번 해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헛개리입니다. 헛개리고요. 레트지아 잼이고, 레트지아 잼. 이 아이가 뭐죠? 미니 고사홍이죠. 미니 고사홍이고 박그림입니다. 박그림. 미지 북미아라든지 이런 아이들 이제 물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그러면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갈게요. 다음에는 또 우리 또 다육이 제가 또 세트를 한번 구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